아, 목포 오면 역시 홍어.
그쵸. 홍어죠.
홍어를 빠질 수가 없죠.
그쵸. 홍어, 홍어.
아, 우리나라 흑산도 홍어 맛있습니다.
음! 빵 뚫어지기 전.
우리 아들 얼굴이 시커매 벌써 어디로 뭐 얼굴 타러 다녔나? 골프. <laughs>
또 목포 오면 먹어야 될 게 병어, 상추 좀 싸야 됩니다. 고추 하나 넣고 마늘 하나 넣고 이렇게 싸 드셔야 제대로 맛을.
상추에 고추 하나 넣고
네.
큰 껍질무.
음, 야, 오랜만에 먹네.
괜찮으냐?
네.
홍어 껍질묵이라고 하시죠. 와, 그렇게 빨리 뛰어가셔서 깜짝 놀랐습니다.
아, 저 혼자 가는 줄 알고요.
아, 아유, 식사.
왜 쫓아오셨습니까? 식사합니까? <laughs> 맛있는 케이크 저녁 식사하고 촛불을 불어야 될 것 같아서.
식사해가지고.
네. 고구마 케이크로 하나 해주시고요. 이거 세 개 사고 오백 원 드리면 되겠다.
그럼요.
제가 좋아하는 단팥빵도 샀습니다. <laughs> 누가 선물해 준 거길로 살게요.
홍인규요.
빙 빙고. 우리 홍인규 씨는 꼭 제 생일 때마다 매년 보내줘요. 덕분에 이렇게 좋은데 씁니다. 인규야 고맙다.
제 생일에도 쏩니다.
음. 아, 인규야 고마워.
<laughs> 인규 씨, thank you. <laughs>
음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엄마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 보시죠. 소원 불리고.
축하드립니다.
아따, 아직도 호흡기는 좋으시구만. 한 방에 소원 빌고 이제 또 싹 자르시오, 엄마.
아들들, 딸들, 손자, 손녀, 송준서까지도 다 건강히 잘 나줘 되게 해주시고 돈도 많이 벌게 해주시고.
아멘.
예.
간장. 소, 이거 소라죠?
소라, 꿀소라, 전복, 해삼, 멍.
꿀소라? 멍게. 이거는
멍게, 요 돌, 요 돌멍게,
이거 이제 돌멍게, 돌멍게,
돌멍게.
소라,
소라,
소라, 해삼, 가리비,
해삼, 가리비, 개불.
음.
오개불.
홍어, 홍어 했어?
<laughs> 홍어. 빠질 수 없죠.
이거, 이거, 이거.
이걸로 배부를 것 같아. 근데 다 맛있는 것만 주셔가지고. <laughs> 네, 매운탕으로 할까요?
매운탕 좋아요. 지리가 좋아, 엄마.
매운탕?
네, 안 매웁게 해주세요.
안 매운탕 매운탕?
네.
네.
도전하고 계십니까?
찰랑찰랑. 네. 여기다가 간장만 살짝 찍어가지고 여기 매운 고추, 청양고추에 된장. 음.
목포회가 어떻습니까?
너무 맛있어요. 낙지 호롱구이. 감사합니다. 아...
바로 바로 길 옆에 그러니까.
뭘 준비하십니까?
오늘 생신이시라서 미역국을. 네, 어머니 여기 일어나셨습니다. 우리 목포 막여산
생신 축하드립니다. 오늘은 푹 쉬시고 며느리가 끓여주는 미역국 드셔보시라고.
알았어.
네.
잘 먹겠습니다.
미역국 끓이시는 거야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, 네. 미역을 불렸고요. 원래 이거 돌미역은 그냥 뭐 우리가 파는 야들야들한 미역은 그냥 불려서 하시면 되는데, 돌미역은 불리지 마시고 소금물에, 물이 끓을 때 소금 한 큰술 넣어서 소금물에 데쳐가지고 씻어서 끓이시면 훨씬 더 맛있거든요. 광장에 가는 사이에 어머님이 불려 놓으셔가지고 <laughs> 네, 돌미역은 데쳐 끓이는 게 맛있습니다.
오늘은
한우 핏물을 잘 빼서 한번 빼서 살짝 가볍게 끓여주시면 좋아요. 요즘에 이렇게 핏물 제거하는 게 있어서 핏물이 거의 안 나오죠.
음,
핏물 빼면은 훨씬 더 맛있, 오, 깨끗하네요. 네, 그다음에 미역은 크니까 아, 아쉽다.
나중에 집에서 한번 제대로 끓여주세요.
아, 또 미역은, 미역국은 그렇게 또 제대로 끓일 만큼 <laughs> 그런 게 아니라서 맛있는 참기름이 있으면 되고.
여기를 참기름으로 먼저 볶으시면 됩니다.
아시죠? 끓여보셨죠?
네.
요 핏기가 없어질 때까지 충분히 볶은 다음에 끓이거든요. 그러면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전진주 씨가 손목이 약해서 아, 얼굴까지 찍으시면 안 되는데.
왜요? 저는 되고 저는 되고 왜 안 되세요?
아니, 자다가 일어나신 분한, 일어난 사람한테.
저도 자고 일어났어요. <laughs>
네. 그렇지.
불려서 하면 이렇게 끈적끈적한 물이 나오면서 볶아지지가 않고 그냥, 예, 그냥 익어버리죠. 예, 그래서 다 데쳐서, 돌미역은 꼭 데쳐서 하시면 아주 우리가 미역국집에서 먹는 아주 맛있는 미역국이 됩니다.
음. 맛있게. 뽀얗게.
네. 아이고야, 세상에 찬물을 보통은 더 많아지잖아요. 근데 미역은 끓이면은 미역이 좀 줄어요.
네.
이렇게 빡빡해 보여도,
음. 끓일 때는 많았다가 다시 끓이면 또 줄어들어요?
네, 그래서 이렇게 빡빡해 보여도 나중에 보면은 국물이 조금 여유가 좀 더 생길 거예요.
음.
집간장,
네. 국간장이라는 건가요?
조선간장이 정확한 말이고요. 원래 국간장은 건 나중에 이제 사람들이 부르기 편하라고 한 거고, 진간장, 뭐 볶음이나 할 땐 진간장, 그다음 조선간장이 원래는 맞아요.
네. 음.
그리고 어머님이 요거 까나리 액젓 넣으라고 주셔서 액젓도 두 개.
음.
그리고 나중에 간은 다 끓여서 보겠습니다. 마늘을 넣으시면 저도 좋은데, 저는 이제 미역국 끓일 때는 통마늘, 통마늘이 없, 없으니까 이거 다져두신 거 이렇게 넣겠습니다.
아이고 고마워 고마워. 아이고 너무 고마워. 오래오래 건강하셔야 돼요. 아이고 감사해. 너무 감사해. 아유.
마지막 간은 뭘로 맞출까요? 살짝 싱거운데.
또 알아서 속으로 맞출라 가지고.
국물이 많아졌죠?
네.
아까보다 많아 보이죠?
네.
네, 미역은 끓이면은 건더기가 조금 더 수축이 돼서
음. 좋습니다.
삼삼하니 이렇게 갈까요?
네. 어머니 오늘 생신에 맞춰서 맛있는 미역국을 끓여봤습니다. 드리겠습니다.
밑에 고기가 가라앉으니까 조금 고기를 퍼드리고. 진지 맛있게 드세요.
맛있다.
네.
<laughs>
네.
생신 축하드립니다.
응.
네.
난 더 맛있게 낄 거인데 내가 담가놔 불러갖고 나는 이제 니들 평화관에 갈 때 내가 담가놨대.
편하라고.
엄마 생신이니까 주인공 드시고 싶은 대로 하시는 거죠 뭐.
나이 맛있어. 요리사 며느리가 했는데 안 맛있겠어?
그쵸?
<laughs> 맛있지?
엘이디 등이 그냥 멋있네. 여기는 우리 처음이잖아, 그지?
여기는 통행금지 사람만 다닐 수 있는.
사격이 제일 좋아서 사격으로 가겠습니다.
어.
나이스, 그렇죠. Nice.
나이스.
Nice.
오!
잘하시네, 진짜로. Nice.
오!
Nice.
오!
Nice.
오, 나이스.
Nice. 그렇죠. 나이스.
나이스. 오, 이거 많이
야,
다 맞았는데.
맞췄다. 와, 대박.
브라보.
이거 여덟.
제일 귀여운 걸로. 어, 이거 가져가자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.
잘 아시는데 안 넘어가고 잘 하시네요.
네.
깨비 매직 검색하시면 여러 개 나오는데 그 중에 이렇게 생긴 놈이 있을 거예요. 그게 바로 나예요.
모두가 즐거운 한때에도 나는 늘 그곳에 없어.
잘 나와.
아니, 갈치조림은.